지금부터 그러면 꼰배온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해서 참여해보세요.
너는 어디에 해당되니?
어, 2번이요.
2번?
네.
뭘 하고 있지? 그 다음에 여기 4, 5, 6번은 없어?
6번이요.
6번. <laughs>
허접해도 비웃거나 도중에 나가지 마세요. 킥킥.
나가면 안 돼.
마지막 네 번째 끝나고 나면 서로 격려와 멋진 마무리를 부탁해요.
네,
꼰배온팅. See you soon.
성실히 대답해 줄 것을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laughs> 뭐 믿고 동의합니까?
어, 그냥요.
<laughs> 그냥?
네.
사기 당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전 좀 이제 취업해서 좀 안정되긴 했는데, 그러니까 미래를 또 위해서 투자할 만한 자격증 같은 거를 요즘에는 소방 관련된 자격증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어. 어. 너무 욕심 부린 거 아니야?
아, 근데 안주하진 않으려고요.
아, 안 좋아하지 않아요.
네. 너무 발전이 없는 건 싫어서. 퇴근하고 집에 곧장 온 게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진짜. 한 달 된 넘었는데.
아, 진짜?
네. 그래서 뭔가 되게 일찍 와도 여유롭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저는 최성혁이고,
네.
올해 26입니다. 그리고.
저는 재밌는 사람입니다.
오, 초장부터. <laughs>
클라이밍 있고요, 클라이밍.
어, 이거 암벽?
네네.
그거 하고 있다고?
그냥 실내에서 하는 거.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형.
뭐?
다트.
다트 던지는 거?
네. 회사 부서에 사람들이 다트 동호회 같은 그런 게 있어서 사내.
오,
근데 저도 슬쩍 해봤는데, 저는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재밌더라. 아, 재능 있어?
네.
<laughs>
노래를 잘 부르고 싶어요.
아, 노래?
네.
아, 노래를 잘 모르.
실용음악 학원도 끊었어요.
아, 지금 끊었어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갈 것 같아요.
어, 발전적인 사람이네. 일반 기계기사.
일반 기계 기사.
이게 뭐 어떤 거죠?
그냥 제가 기계과라서 그 기계 관련된 일단 이름부터 돈 만드는 곳이고요.
네.
근데 네, 돈 찍어내는 곳인데 돈뿐만 아니라 저기 전자신분증까지 사업을 따와가지고 아마 좀 있으면 네, 시행할 것 같아요.
돈 만드는 곳? 네. 어, 아, 어,
크게 보면은 종이, 그러니까 지폐를 만드는 데랑 동전 만드는 데가 있는데 제가 동전 만드는 곳에서 저는 메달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 기념 주화 이런 거?
어, 그런 거죠.
아, 맞아?
얼마 전에 손흥민 기념 메달 이런 것도 저희 부서에서 막 만들고 그런,
어. 그거 혹시 하나씩 주나요?
아니, 사야죠.
<laughs>
Nope. Nope.
제일 최고 복지가 어떤 거예요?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이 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5월 21일 지나갔습니다.
5월 21일 지났지?
네, 네.
고마워.
올해도 햄버거를 되게 많이 봤어요.
<laughs> 와. 그래서 그 수많은 햄버거들이 생각나나요?
네,
아직도 햄버거 좋아요?
당연하죠.
<laughs> 암토에 왜 뼈를 묵지 않으셨나요?
그래도 그, 좋아하는 거랑 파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아, 그렇죠. 좀 더 안정적인 곳에서 주는 월급으로 맛있게 사 먹는 게 <laughs> 더 현명한 좋습니다.
사 먹으면 되죠. 네. 네. 아무래도 제 최근에 취업을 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네요.
C to the 어떤 사람은 이제 퇴사 <laughs> 전반기 중에 기억나는 거 퇴사로 찢은 사람이 있고, 예, 지금 또 취업으로 찢은 사람이 있네요.
음, 그림이네요.
지금 뭐 다양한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8.125점이요.
8.12 5점?
12, 125점. 네.
<laughs> 뭐 8.125점 뭐죠?
어, 좀 만족스럽긴 한데,
어,
어, 그냥 신앙은 만족, 그러니까 그 원했던 것만큼 만족스럽지 않아서 다 쓸 수 있었던 시간인데
어, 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음,
그리고 또 그 취업한 게 어떻게 보면 되게 큰 은혜인데 그냥 지나고 보면은
음, 음, 음,
감사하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했으니까라는 생각이 좀 더 드는 것 같아서
음, 음, 음.
그런 부분이 아쉬운 것 같아요.
책 읽는 거를 좀 하려는 것 같아요.
아, 이놈의 책. <laughs> 아, 제가 왜 책이라고 하냐면, 제가 첫 번째 했던 사람도 책 얘기를 꺼냈고, 두 번째 사람도 책 얘기를 꺼냈고, 이 사람들이 쓸데없이 계속 책 얘기를 <laughs> 많이 꺼내네요.
네, 네.
네.
책도 근데 신앙서적도 읽고,
네.
제가 또 요즘에 좀 책을 또 소개해드리자면,
<laughs> 이게 책판, <laughs>
바로 옆에 있었네요. 또
네.
요즘에 주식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보수적인 투자자는 마음이 편하다. 뭐 주식 공부하시나요?
네,
주식 한번 빠지면 미치는데. <laughs> 주식, 주식은 진짜 미치거든.
그러니까요.
<laughs>
맨날 근데 들여다보는 그런, 그거 뭐라 해야 단타라 하나?
어, 어.
그런 거는 저는 안 하고 싶어요. 그냥,
아, 그거 책 제목만 봐도 단타용 아니네.
그러니까요.
어, <laughs> 장투. 네. 성투하길 바랍니다.
네.
그다음에 일상은 성투가 성공의 투자라고.
성투가 무슨 말이죠? 성공적인 투자인가요? 아, 아직 마음을 못 연 세원들도 좀 있는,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음,
좀 제가 또 여유도 더 있고 하니까 더 많이 만나고 그 사람들이 그냥 뭐, 꼭 청년부가 아니라도 그냥 예배 드리는 거에 대한 마음이 좀 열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기대가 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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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망.
꼭 무조건 막 자리에 앉혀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관계로 뭔가 이어질 수 있는 뭔가를 하면 좋을 것 같다.
네, 네. 패러글라이딩 한번 해보고 싶네요.
오! 야, 도 그거 한 몇 년째 지금 못하고 있어. 한 2년 정도 전부터 계속 하고 싶었는데, 진짜 가자.
좋아요. 아까 말했던 세원들 마음 좀 여는 거랑,
음,
그 다음에 개인의 기도 제목은 좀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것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그냥 큐티나 성경책 읽기나 기도하는 거나
음. 그러려면 진짜 본인의 그 기도 그 시간을 진짜 1차적으로 정해놓고 하는 게 쉽진 않지만 그게 필요하겠다, 맞지?
정해놔야 될 것 같아요.
다니엘도 뭐 이렇게 시간 정해갖고 뭐 하루에 세 번씩 했다 하는데 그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맞아요.
어,
나도 그거 읽을 때 진짜 의문이더라. 그냥 네가 한번 다시 생각해봐라 하다 보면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어, 그런가요? 하고 지나갔던 적이 그냥 한두 번 있었던 것 같고, 진짜 제가 전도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게 돼요.
땡? 음. 음, 내가 전도를 할 수 있을까?
늘 전도는 의문점이었어요.
아, 약간 나도 들으면서 이런 생각했어. 나를 통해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을까?
음,
어, 그러네.
반찬 반대로 딱 가면은 순서가 이렇게 돼서 1, 2, 3 이런 식으로 반찬들이 있는데 딱 가자마자 반찬 받는 곳에 가자마자 있는 곳은 김치예요.
어, 어,
그리고 그 김치와 다음 반찬까지 가기 사이에 그 반찬 그릇이 있거든요.
어, 식판이 아니라 반찬 그릇.
이렇게 좀, 네.
그러게.
그러면 딱 가면은 김치만 앞에 덩그러니 있고 그릇이 저기 좀 멀리 있으니까 이렇게 기다려야 되잖아요.
결국에는 그릇을 가지고 와서, 다시 가지고 와서 김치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네.
김치가 그래서 순환도 좀 느리게 될 거고 왜 굳이 거기를 고집하는 걸까?
어, 어. 나도 궁금한데. 이거 나중에 알면 진짜 알려줘.
네.
아니, 내일 물어봐줘.
근데 아직 저희가 인턴이라서 찬양은 공급자라는 위러브 찬양.
위러브 찬양이네요.
예. 그리고 가요는 태진아의
네. 태진아요?
코로나19 이겨냅시다.
라송? 코로나19 이겨냅시다.
이겨냅시다.
아, 이런 곡 있어요?
네, 있어요. 그냥 이 멜로디가 그냥 듣기 좋아서 계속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
맞아요. 이 부분이 좋아서 자꾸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이 부분이 좋아서,
그냥 처음엔 재밌어서 듣다가 그거에 고마워하는 마음도 담겨있고.
고마워하는 마음이요. 잠깐 이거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아까 찬양은 안 부르던데, 요거는 뭐 가사를 다 외웠나 보네요.
좀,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열이 날 때도 전화 1339
1339. 아, 귀에 맴돌 것 같은데? <laughs>
네, 중독성 있어요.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또 시간을 내주셔서
영상 편지야?
후배들을 위해서 이런 컨텐츠를 기획해 주셨다는데 감사드리고 저희는 전혀 생각지 못한 그런 방법으로 또
어, 어, 음,
형이랑 1대1 소통이겠지만 또 나중에 영상으로 만드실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니 건 안 만들려고 너무 힘들어. 그치야?
기발한? 네,
기발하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하다는 말.
칭찬해주는 거야? <laughs> 참여해줘서 일단 감사합니다. 일 끝나고 피곤할 텐데 그래도 일단 해줘서 고맙고, 아직 뭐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하.
하이루,
<laughs> 오, 신선하다. 이거 처음인데. 반.
반가워요.
와, 미쳤다. <laughs> 오, 잠깐, 기.
기쁘네요. 만나서.
와, 전혀 하반기랑 연관이 없는데. <laughs>
사실 상반기가 끝나고 하반기 시작했지만 거의 돌아볼 시간 같은 건 가지지 않았어가지고 좀 어떤 걸 목표로 하고 달려왔는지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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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출하시겠습니까?
네?
네. 당신의 정보는 이제 팔렸습니다.
네.
이걸 보고 나서 또 뒤에 얘기할게. 저 사람의 모습을 보고 간접적으로 우리가 더 긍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정말로 편하게 또 당당하게 이 삶을 살아야 될 사람들 아닌가? 이런 얘기를 나누고 싶었어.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단 말이야.
네. 우리가 매일매일 입술로 고백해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말입니다.
아무도 막지 못하고 끊지 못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네.
마지막으로 우리 이거 유튜브 같이 찬양 한번 묵상하고 뒤에 마무리 하는 걸로 할게.
뭔가 수련회 코너 같은데요. 좀
<laughs>
동생이 저를 부른 줄 알았는데 고양이를 부른 거였어요.
고양이를 불렀는데 대답을 한 거야?
네.
오케이.
하여튼 네. 1대1로 이렇게 깊은 얘기를 나눈 적이 거의 아니, 있긴 하지만 요즘 들어선 좀 별로 또 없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다른 사람이랑 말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끄집어낼 수 있어서 또 그걸 통해서 또 뒤돌아볼 수도 있고 또 객관적으로 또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일단 그래도 일 끝나고 이렇게 같이 시간 내줘서 고맙고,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지.
네, 그렇네요.
내가 너는 좀 대충 해서 빨리 끝내고 싶었거든?
네.
<laughs> 나도 쉬고 너도 쉬어야 되니까. 근데 끝나면 꼭 1시간 반이더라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일 마치고 피곤함 가운데서도 이렇게 나눔 또 교제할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상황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이 상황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또 계획하신 것들임을 깨닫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또 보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의 예배자가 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신앙의 성장이 조금이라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주하지 않고 날마다 성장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믿음 안에서 뿌리 내려서 풍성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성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과 은혜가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짝짝짝짝짝짝. <laughs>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어. 뿅.